오, 힘 좀 쓰는데?
여백의님이 왔네.
아따, 오랜만에 보는 거문도산 오자 순놈입니다. 아이, 힘 봐라.
자꾸 왜 이래 니키 크기님 갑자기 말수가 없어지셨네.
자, 아따, 힘 무지하게 쓰대, 순놈이라.
제립여 X 레드쿠키 어드밴테이지.
커졌어. 아, 빠졌다. 아, 와, 이번에 씨알 컸는데 크게 빠져보네. 아,
야, 나 어디서 해?
네.
어?
앞에 좋은 자리 놔뒀지 않습니까?
야, 이씨.
왜요?
너가 다 좋은 자리하고.
형님, 일부러 메인 자리 빼놨습니다. 나 거기 잡을 줄 알고.
야, 원래 그냥 빵 물잖아. 헛방도 괜찮다.
말똥이랑 같이 갖고 왔는데 말똥이 너무 커. 갖고 깼는데 안 갖고 가.
여백의 아침에 죽은 거 제가 봤습니다.
여기가 풍고기가 나올 수가 있는데 지금 내가 공략하는 데가 아니라 더 멀리 던져야 돼요. 근데 앞에 통발 때문에 계속 걸리더라고. 갖고 지금 공략을 못하고 있어요.
나하고 제리비하고 대결하는데 제리비가 이기면
열두 살자님이 카메라제 왔나?
제리비가 이기면 삼천 개 제가 쏘고, 제가 이기면 삼천 개 아재가 쏴. 어때요? 어?
헐.
안 한대?
콜! 콜!
콜?
콜!
콜. 내가 이기지 보나마나. 야, 야, 또 엮인 거 걸리고.
여백의 님이 혼자 가봤는데 상황은 아닌가요?
야, 내가 오늘 제리비를 이기는 모습을 보여줄게요.
엑세우스자님이
삼천 개 빠 하는 거야. 삼천 개 빠 하는 거야.
바로 그냥 비웃으시는데요. 푸하하하하.
나 네 개나 있어가지고
어, 때리는 게 틀린데? 틀린데?
조금 때리네.
오냐?
조금 때리네.
오냐?
아니, 야, 딴 데 가서 놀아.
양주님이 키키.
딴 데 가라. 거기서 놀지 마라. 오! 네, 딴 데 가라.
그래, 쭉! 쭉!
조금 먹고 가, 집에.
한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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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 한다.
너 집에 가.
어디 가요? 빨리 옆에 있어요.
너 집에 가. 내가 옆, 옆으로 와야지. 걔가 내가 갔더니 걸로 오네.
X술정 X님이 활활. X술정 X님이 두근두근.
내가, 내가 집에 갔더니 고기가 그리고 막 와. 다 떨어져야 돼.
진짜 이 뜰채는 진짜 잘 만들었죠. 아, 미끼꽂이 종류요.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게 제거 성게꽂이 파우치입니다. 이렇게 열면 종류가 여러 가지죠. 자, 얇은 거 지렁이 꽂이, 두꺼운 거 소라꽂이, 두 번째로 얇은 거 전복꽂이. 이제 장타를 칠 때는 이걸로 전복을 하고요. 전복을 단타로 칠 때는 두꺼운 걸로. 미끼 빠짐이 좋아야 되니까. 그래서 종류별로 파우치에 넣고 다닙니다.
전남 순천군장님이 도가 너무 쏘고.
무승부 될 것 같아요.
안 먹게.
저.
Take out our hearts just to tear them apart. Putting on our faces to play the part.